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박주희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강지우입니다.
<laughs> 아, 저 요번에 이 사랑과 전쟁이 칠 년 만에 부활한다는 소식을 듣고 오늘 어, 걱정 없이 그냥 아주 좀 이렇게 그냥 발빠르게 와서 대- 도와드리려고 촬영 왔거든요.
<laughs>
근데 이게 다시 부활한다고 하니까 아, 너무 기쁘네요. 사실 진짜 기뻐.
몇 년 만인 거예요? 이게 칠 년?
칠 년.
칠 년 정도 됐죠.
네, 네. 그 지우 씨는 어때요?
저요?
네.
어, 저 방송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여기 현장에 와서 잠깐 촬영하러 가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앞으로 나와서 이 방송 사랑과 전쟁이 어, 정말 꾸준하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어, 계속 방송됐으면 좋겠어요.
그죠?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아마 저희들 배우들도, 연기하는 배우들도 힘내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네.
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케이비에스 탤런트 김덕현입니다. 드디어 대한민국의 혁신적인 드라마 뉴 사랑과 전쟁이 다시 부활하게 됐습니다. 이야, 이건 난리 대박 엄청납니다. 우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꼭 다 같이 가족끼리 옹기종기 모여서 볼 수 있는 최고의 드라마 뉴 사랑과 전쟁 많이 응원해 주세요. 활활 부활 타오르고 있습니다. 화이팅!